어린이 보험을 가입할 때 완벽하게 준비할 생각으로 준비하시는 게 아닙니다. 어린이 보험은 추후에 우리 아가가 성장해서 보험을 보완을 할 때 부담을 덜하게끔 뼈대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6년차 보험 전문 유튜브 채널 보험탈출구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보험 평생 가져갈 이 100점짜리 설계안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어린이 보험 설계는 달라야만 합니다. 6년차 보험 전문 유튜브 채널 보험탈출구의 어린이 보험 전략 추천 설계안, 그리고 특별하게 전 연령대 보험료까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보험 비싸게 준비할 필요 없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대로만 준비하시면 평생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상품성이 우수한 플랜들이 많이 출시가 됐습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을 해서 우리 아이들 어린이 보험 설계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어린이 보험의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 아이들 어떤 걸 대비해야 될까요? 현재 보험 시장은 새로운 상품이 계속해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암보험의 최근 변천사만 봐도요, 최초 1회만 지급하는 암 진단비에서 발생 부위별로 그룹별로 지급하는 통합암 진단비, 전이된 암까지 보장해주는 5세대 암보험, 그리고 2024년도에는 암치료비가 출시해서 지금 현재 계속해서 상품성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이 보험을 준비할 때는요, 확실한 것들, 이 변하지 않을 것들을 먼저 미리 대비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보험이 계속 바뀐다는데 아이가 성인 돼서 준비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암진단비 1억 원을 가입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5세 남아는 57,100원, 45세 남성은 17만 6,700원이 나옵니다. 그것도 병력이 없다는 가정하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어린이 보험을 가입할 때 완벽하게 준비할 생각으로 준비하시는 게 아닙니다. 어린이 보험은 추후에 우리 아가가 성장해서 보험을 보완을 할 때 부담을 덜하게끔 뼈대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내가 지금 암진단비를 1억 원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 부모님께서 내가 어릴 때 이미 7천만 원을 준비해줬어. 그러면 나는 3천만 원만 더 준비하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부모님이 뼈대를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죠. 이 어린이 보험은 우리 아이가 어릴 때 필요한 것들도 구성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입원 일당이나 상해 특약, 이 소아암 대비 특약, 만기를 길게 가져갈 필요 없습니다. 만기를 짧게 해서 이 보험료를 절감을 시키시는 거고요. 이렇게 3대 진단비나 수술비 특약, 요즘에 많이 가입하시는 암치료비나 2대 치료비, 이런 성인 때까지 필요한 것들은 만기를 길게 설정을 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어린이 보험의 전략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때까지 필요한 특약들은 만기를 길게, 어릴 때까지만 필요한 특약들은 만기를 짧게 이렇게 가져가시면 이 보장은 부족함 없이 그 보험료는 저렴하게 준비가 가능하겠죠. 그럼 아이가 어릴 때 필요한 것들, 만기를 짧게 가져갈 것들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소아암을 대비해서 암 진단비와 다발성 소아암, 소아백혈병 진단비를 구성을 했습니다. 0세부터 14세 암 발생 순위 1위는 백혈병, 2위는 뇌 및 중추신경계의 암, 3위는 비호지킨 림프종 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아암을 대비할 수 있는 특약들 첫 번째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부주의하고 미성숙한 우리 아이들, 이 상해보험은 적정 수준으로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골절 진단비와 화상 진단비, 상해 흉터 복원 수술비 같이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 어린이 보험에서 입원 일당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실손보험에서 1인실 특실은 기준병실 차액의 50%, 하루 10만원 한도로만 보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 1인실이 50만원이라고 한다면 1일 10만원 한도로만 보장을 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우리 부모님께서 부담을 해야 되죠. 만약 우리 아이들 원인 불명의 고열, 폐렴, 장염 이러한 질병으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입원해야 된다고 하면, 그리고 어쩔 수 없이 1인실에 입원해야 된다고 하면, 그럴 때 입원 일당 특약이 없다고 하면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원 일당 특약, 질병 입원 일당 특약, 종합병원 질병 입원 일당 특약, 만약에 의원이나 병원급에서 입원하게 됐다 하면은 하루에 5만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종합병원 이상급에서 입원을 하게 됐다 하면은 하루 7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험료는 0세부터 5세 이렇게 저렴하게 준비가 가능하고요. 이 어릴 때 필요한 보장들의 핵심 포인트 말씀해 드리도록 할 텐데, 만약에 필요가 없어지게 된다 하면은 보험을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성인 때까지 필요한 것들, 3대 질병 보장, 치료비, 수술비, 기타 가성비 특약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납입기간과 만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어린이 보험에서 납입기간과 만기를 많이 선택하시는 게 20년 납 100세 만기인데요. 만약에 보험료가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100세 만기에서 90세 만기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그래도 100세 만기로 하고 싶어, 근데 보험료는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 납입하는 기간을 20년에서 30년, 그리고 25년도 있습니다. 납입하는 기간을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나는 여기서도 좀 보험료가 부담스러워 하면은 30년 납 90세 만기, 이렇게 유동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보험 상품이 다양해지면서 이 최신 트렌드를 활용하시면 이 보험료를 절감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 텐데 5세 남아 그리고 10살 남아, 여러분들 뭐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뭐냐면 보통은 이 보험은 나이가 갈수록 보험료가 더 저렴해진다 라고 알고 계시는데 이 10살 남아보다 5살 남아가 보험료가 비싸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자, 이걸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이 어린이 보험도 건강고지형 상품을 통해서 보험료를 절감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보통 보험가입의 표준 고지 의무는 5년까지 고지 의무를 확인을 하는데 6년에서 10년까지 고지 의무를 묻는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이 건강고지형 상품인데요. 5년만 묻는 상품보다 10년 동안의 입원 수술 이런 병력을 묻는 상품이 고지 의무가 더 타이트하다 보니까 보험료는 더 저렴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우리 5세 아가들은요, 아직 태어난 지 5년밖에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 10년까지의 입원 수술 이력을 체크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10살 아이들보다 5세 아이들이 보험료가 더 비싸게 측정이 되는 거고, 이 5세 아이들이 일반 고지형 5년 고지형으로 가입을 하고 1년 동안 입원 수술이 없었다 그러면 보험료가 할인이 됩니다. 이렇게 점차 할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 5세, 6세, 7세, 8세 아이들도 1년 동안 입원 수술이나 3대 질병 이력이 없다고 하면요, 보험료가 할인이 되는 구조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10살 이상 우리 어린이들은 10년 동안 특별한 입원 수술, 3대 질병 이력이 없었다고 하면요, 건강고지형 상품을 통해서 보험료를 저렴하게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특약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사암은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 네 가지고, 네 가지를 제외한 모든 암에 대해서는 암 진단비에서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초 발생한 부위 기준으로 딱 한 번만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암에 대해서 가족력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암 진단비를 증액할 수도 있고요. 통합 전이암 진단비라고 해서 부위별로 지급하는 통합 전이암 진단비로 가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력과 니즈에 따라서 상품 선택은 달라진다. 암 진단비는 수술, 방사선, 약물치료 관계없이 진단 확정된 경우 진단비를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암진단비 5천만원, 유사암 진단비 1천만원 설정을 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암진단비를 더 증액하거나 아니면 암진단비를 더 감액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암의 진단을 받고 이 고가의 비급여 치료를 받았을 때 이 치료비를 지급해주는 고가의 비급여 암치료비, 하이 클래스 암치료비 특약까지 구성을 해드렸고요. 다빈치 로봇 수술이나 중입자 치료, 면역 항암 치료, 양성자 치료 등을 받았을 때 치료별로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10년까지 보장하는 상품도 있고 만기까지 보장하는 상품도 있습니다. 뭐 100세면 100세, 90세면 90세 이렇게 만기 보장 상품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2대 질병보험, 뇌혈관질환 진단비 2천만원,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2천만원 구성을 했고, 뇌심장에 대해서 수술 시에 1,000만원 지급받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비 보험, 해당하는 질병으로 인해서 수술 시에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수술비 특약에 대해서도 구성을 했고요. 이 면책사항 몇 가지 제외하고 모든 수술에 대해서 보장하는 질병 수술비, 그 수술 기법에 따라서 1종에서 5종으로 지급하는 1, 5종 수술비, N대 질병 수술비까지 빠짐없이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릴 때까지 필요한 특약들, 이 보험료, 그리고 이 성인 때까지 필요한 특약 구성한 보험료 20년 앞 100세 만기로 구성했고 0세부터 15세 보험료 기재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만 구성하시면 어린이 보험 더 손댈 거 없습니다. 평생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설계안이 궁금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말씀 주시면요, 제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